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3장 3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3장 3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아멘. 지난 말씀에서 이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갇힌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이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넘어 감옥에 갇힌 것이 너희의 영광이 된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바울의 갇힘은 절망이었고 고난이었지만 바울은 그것이 영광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 말을 합니까? 복음이 전파될 수 있다면, 그리스도가 전파될 수 있다면 그것으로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전파될 수 있다면 그것이 영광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고난을 받는 것이 영광의 자리까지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바울의 초점은 이 복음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오늘 말씀을 보면 어떤 단어가 눈에 들어옵니까? 비밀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3절과 4절에서 두 번 이 비밀이라는 말을 이 바울이 사용합니다. 그렇다면 이 오늘 말씀은 비밀과 관련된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왜 비밀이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을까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 이 비밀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비밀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미스테리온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미스테리의 원어적인 뜻입니다. 이 미스테리온이라고 하는 단어는 바울 서신에만 총 21번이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고 있는 에베소서에만 6번 나옵니다. 그렇다면 바울에게 있어서 비밀은 복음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조금 이상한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이 비밀이라고 하는 단어가 우상숭배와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단수로 쓰여질 때는 단순히 입을 닫거나 눈을 감는다는 뜻이 되어지지만 이 복수로 쓰여질 때는 우상숭배와 관련된 뜻이 되어집니다. 과거의 헬라 시대부터 이 미스테리온이라고 하는 단어는 우상숭배의 제사 의식에 사용되었던 그런 단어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미스테리가 거기에서 비롯된 단어입니다. 우상숭배를 하고 또 신비로운 일들이 일어난 일들을 보며 사용한 단어가 바로 비밀, 미스테리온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왜 바울은 우상숭배와 관련이 있는 이 미스테리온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이방 종교에서 말하는 그 미스테리, 비밀이 진짜가 아니라 복음의 비밀이 진짜다라는 것을 말씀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이 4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냥 비밀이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것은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비밀이 이방 종교의 신비로운 그런 비밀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비밀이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그리스도의 비밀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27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1장 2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골로새서에서 바울은 비밀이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가 비밀이다. 언뜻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과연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어떤 말씀일까요? 우리 말씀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 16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바울은 경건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만 봐서는 도대체 무엇이 경건의 비밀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 구절들을 한번 보십시오. 그는 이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여기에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으로 나타나셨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셨다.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 가운데 전파되시고 또 영광 가운데 올려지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성육신의 사건이 경건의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넘어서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라고 하는 감격적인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이 엄청난 경건의 비밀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을까요? 예수님을 통한 그 구원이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예를 한 가지 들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에 보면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때에 하늘로부터 빛이 바울을 비추며 음성이 들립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그때 사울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이렇게 예수님은 유대인을 핍박하던 구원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던 그 바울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는 바울만 있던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사람들과 함께 갔습니다. 사람들의 무리와 함께 다메섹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사도행전 9장 7절 말씀에 보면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고 말을 못하고 서 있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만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 빛을 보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바울이 유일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바울을 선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가 알 수 있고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깨달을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께서 조명해 주셔야지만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선택해서 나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던 나를 선택하셔서 나를 살리시고 나를 복음 전하는 전도자로 사용하셨던 것처럼 너희 또한 너희의 구원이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너희의 의로움 때문이 되어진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임을 알기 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 구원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구원에 굉장히 익숙합니다. 지금 당장 우리가 죽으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천국 갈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여기에 계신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그렇다라고 대답하실 겁니다. 왜요? 그렇게 교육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 학교 때부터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해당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를 선택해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입니다. 제가 호세아서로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 그룹에서 이런 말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의문이었습니다. 거기에 대한 저의 대답은 이랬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모든 사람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아야 한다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에게 있다. 그러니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해 주신 것에 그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이렇게 제가 대답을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 그냥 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를 불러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희생시키신 것입니다. 우리를 선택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그리스도의 비밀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역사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허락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오늘 말씀 이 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여러분, 이전까지 복음, 구원의 사건은 누구에게 해당되는 말이었습니까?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 구원은 자신들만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왜요? 오직 유대인들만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런 백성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은 구원을 받을 만한 그런 자격이 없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요구했던 이유도 바로 이런 관점 아닙니까? 너희는 구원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다. 너희는 구원받을 만한 존재가 아니다. 그러나 정말 구원을 받고 싶다면 너희들이 할례를 받아라. 우리와 같은 민족이 되어라. 이 말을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복음은 유대인들의 복음이라고 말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6절 말씀을 자세히 보십시오. 유대인들의 복음이라고 바울이 말하지 않습니다. 이방인들의 복음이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 말을 할까요? 복음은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동일하게 복음이 전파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바울은 복음에 대해서 이 세 가지를 언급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것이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앞에 붙는 그런 수식어를 보십시오. 어떤 수식어가 붙습니까? 함께라는 그런 수식어입니다. 함께 상속자가 되었고, 함께 지체가 되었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에서의 함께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함께입니다. 유대인들이 더럽고 가증하게 여기는 그 이방인들과 함께입니다. 이방인의 땅이 더러워 상종도 하지 않고 그 땅을 밟지 않는 그 이방인과 함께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들과 지체가 되어 한 몸을 이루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유대인과 이방인이 가지는 그러한 의미가 무엇입니까? 함께 할 수 없는 사람과 함께 하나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교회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가 함께입니다. 회장과 사원이 함께입니다. 너무 밉고 상종도 하고 싶지 않은 그 사람과 함께입니다. 사회 밑바닥에서 살아가며 누구도 관심 가지지 않고 누구도 가까이 하지 않는 그 사람과 함께입니다.
여러분, 그 조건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지체로, 한 형제자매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 4월 23일 장애인 주일에 서울 강남교회 장애인 담당 목사님이 뇌병변 장애와 지적장애가 있는 김수현 씨의 세례식에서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주 예수를 믿는 김수현 씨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그때 교회 전광판에 김 씨의 신앙 고백이 스크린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저는 강남교회에서 7년 동안 교회를 다녔습니다. 뇌병변 장애로 걷는 게 불편합니다. 말하는 것도 불편하고 배우고 기억하기도 어렵습니다. 잘 잊어버립니다. 그런 저에게 세례 교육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성경의 내용을 기억하는 것이 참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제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 힘쓰고 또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세례 문답까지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기억합니다. 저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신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3일 만에 부활하시고 하늘에 오르셔서 저를 위해 일하시는 예수님께 감사합니다. 구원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예배자로 불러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때 예배당 곳곳에서 흐느끼는 소리들이 들려왔습니다. 그 소리는 세례를 받는 김수현 씨를 위해 간절히 중보하는 교회 성도들의 중보 기도 소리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우리는 말로는 사랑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입니다. 서로 안고 교제하고 악수하고 다 그렇게 합니다. 그런 고백은 잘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문제에 부딪히면, 나와 대립이 되면 그 사랑은 없어집니다. 원수같이 변합니다. 내가 가진 권위에 도전을 하면, 내 영역이 빼앗겼다라고 생각이 되면 그 사람을 배척하고 무시해버립니다. 소위 패를 가르고 그 사람을 왕따시킵니다. 어떤 면에서는 교회가 세상보다 더 악하고 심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권위를 내세운 분이 아닙니다. 연약한 자들, 사람들이 거들떠도 보지 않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 손을 내밀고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들의 삶의 자리에 찾아가시고 그들의 애환을 들으시고 그들의 병을 고치고 치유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의 의미입니다. 성도 여러분, 함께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지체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로는 누구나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함께 한다는 것은 내 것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나의 시간과 물질과 나의 권위를 내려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하는 삶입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의 정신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바울의 말씀처럼 예수님처럼 나보다 연약한 자들, 나보다 못한 자들과도 함께 지체가 되고 상속자가 되어 교회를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 가시는 신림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비밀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말로 사랑한다라고 쉽게 말하지만 하나님, 정작 우리에게 희생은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서 우리의 것을 내어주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로 때우지 않게 하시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아버지 연약한 자들을 섬기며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